자, 갈까요? 자, 이번 시간에는 학생부 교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제 학생부 교과하면 이게 뭐라고 하죠? 성적으로 뽑는 거죠, 그죠?
그렇죠. 정량적으로 뽑는 거죠. 정말 말 그대로 이제 순서를 매겨서.
네네. 그러면 전체적으로 몇 명을 뽑고 있고 또 이렇게 반영 방법이나 이런 얘기 좀 잠깐 좀 해주시겠어요?
저희 단국대학교 학생부 교과 우수자 전형은 일단은 선발 인원이 지금 992명입니다.
음,
그러니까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5,000명을 선발하게 되는데 992명을 선발하는데 중요한 점은 죽전하고 천안이 있는데 천안에서 많이 뽑습니다.
오, 음, 네, 네,
천안의 비중이 717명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죽전은 이 교과 전형으로 천안만큼 많이 뽑고 있지 않은 거죠. 예.
그러네요.
그리고 죽전은 이제 교과의 비중이 전년보다 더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올해 학생부 교과 전형 죽전 캠퍼스를 생각하는 학생들은 상당히 모집 인원이 줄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 음, 그러네요.
예.
자, 그러면 이게 아까 네, 수능 최저도 있나요, 여기는?
예, 저희도 뭐 타 대학들과 비슷하게 이제 학생부 교과 성적하고 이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설정해서 적용해서 선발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럼 수능 최저가 어느 정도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수능 최저 올해 같은 경우 이제 작년하고 올해하고 동일합니다.
네,
예, 죽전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 영역 합 6등급 이내 인문 자연이 같거든요.
음, 죽전은, 네, 음,
예, 예. 근데 천안은 이제 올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탐구를 새롭게 반영을 해서 이제 인문 자연이 이제 두 개 영역 합 7등급 이내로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이제 전년도하고 죽전은 같지만 이제 천안은 좀 달라졌다.
음, 아, 그러네요.
이 부분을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면, 교과의 반영 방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뭐 많이들 이제 뭐 아시기도 하고 궁금해 하시는 건데 저희 단국대학교는 이제 교과 성적을 반영할 때 전학년 이제 동일 비율로, 그러니까 뭐 1학년 몇 프로 뭐 그렇게 하지 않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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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학년 동일 비율, 음, 전체 등급을 특정 과목만을 하는 게 아니고,
동일 비율로 적용하고 있고, 예, 예, 그렇죠. 예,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전 과목 반영합니다.
아, 네네,
예, 그리고 뭐 계열별로 이제 좀 다르죠. 이제 인문, 자연, 뭐 예체능에 따라서 예, 국수형 사회과학을 이제 적절하게 분포시켜서 반영 비율을 갖고 있고, 뭐 이런 거는 이제 직접 우리 대학 홈페이지 오시면 산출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잖아요.
음, 음, 음. 아, 홈페이지에 가면 산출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를 해 보시고 항상 상담 받으시라고 저희가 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음. 제가 궁금한 게 학생부 교과에서 그러니까 죽전의 경우에는 학생부 교과가 이번에는 이제 한 200명 정도를 뽑는다는 거죠, 대략.
예.
그죠?
죽전이 275명.
275명. 그러면 전년도에는 훨씬 더 많이 뽑았고,
예, 그러니까 죽전이 전년 대비해서 올해 이제 108명이 줄은, 예, 108명이 줄었기 때문에 많이 줄었죠.
108명이. 그러면 제가 사정관님, 이 궁금한 게, 그러면 이 죽전 캠퍼스에서 학생부 교과로 지원하는 학생들이 비율이, 뭐라고 하죠?
예, 예. 아,
이게 서울권하고 경기권? 이 비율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예.
지방권 이렇게 해서?
예, 그 부분은 이제 우리 대학은 뭐 이제 아시겠지만은 이제 수도권이 밭이죠.
음.
예, 거기서도 경기권이 특히 많이 지원하고 있는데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이제 죽전이 이제 수도권이 한 63%, 이제 최종 등록자 기준입니다.
네, 네. 음, 음. 어, 네, 네, 네.
예, 그다음에 이제 지방이 한 37% 되고요. 예, 천안이 이제 수도권이 한 72%, 지방이 한 28%, 예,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음. 혹.
그러니까 요런 추이는 뭐 저희 정도의 대학들 특히 요런 수도권의 비중이 좀 높죠. 아무래도 지방보다는.
음. 이게 지금 교과 평균 등급이 따지면 한 2.23등급 나오겠는데요?
죽전 같은 경우요.
예,
죽전은 보통 2등급 초중반대. 예, 그리고 이제 천안이 한 3등급 중반대.
그러네요.
그래서 죽전하고 천안은 한 1등급 정도의 좀 차이가 있는 거죠.
음, 차이가 있어요.
예.
근데 제가 지금 사실 내신 등급 지금 봤는데 꽤 높네요. <laughs>
예. <laughs>
전체 등급을 반영하면서.
예, 예.
음,
저희는 무슨 자랑 과목 이렇게 반영하지 않고요. 그냥 전 교과의 과목을 반영하고 있다라고 이제 그렇게 계산하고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수능 최저가 두 개 합 6 이내라 그랬나요?
예. 그렇죠. 죽전은 이제 두 개 합 6이고요. 이제 천안 같은 경우는 이제 합 7등급 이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그랬군요. 근데 재밌는 것은 수도권, 이 죽전은 수도권이 63, 지방이 37.
예. 예. 37%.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뭐지? 천안 캠퍼스의 경우에는 72%가 수도권.
수도권이죠. 예.
수도권 중에서도 그러면, 아, 그래요.
수도권에서 경기 쪽이 아무래도 많습니다. 예. 경기 쪽이, 경기권이 이제 고등학교도 상당히 많잖아요. 지금. 그래서 뭐 저희는 이제 경기가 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네. 아, 그랬군요.
예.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여기도 그럼 최초 등록률이라고 하나? 이거가 한 60% 정도인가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충원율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할 때 좀 정확히 얘기해야 될 게, 예, 충원율이라고 하는 건 이제 모집 정원 대비 추가 합격한 비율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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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최종 등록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죽전 같은 경우는 한 163% 나왔네요.
음, 음.
예.
아,
그래서 이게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집 정원이 10명인데 100%다.
음, 음, 음.
그러면 한 바퀴 돈 거죠.
그러네요.
그런 식으로 좀 이제 수치를 좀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죽전이 한 163%, 천안이 한 128% 정도.
음,
근데 좀 학과마다 조금 등락이 좀 있긴 한데 그냥 평균적으로만 계산을 해보면 1배수 이상씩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혹시 학생부 교과에서 혹시 더 추가로 얘기 말씀하실 수 게 있나요?
예.
우리 학교에 어떤 학생이 좀 지원해줬으면 좋겠다라든지.
글쎄요, 예. 저는 이제 교과 전형 상담할 때는 이제 꼭 말씀드리는 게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는지가 가장 관건입니다.
음, 음, 음,
근데 이제 올해 이제 육모하고 구모가 있잖아요. 9월 모평이 있는데 이걸 통해서 과연 단국대학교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다라고 하면 내신 등급 작년보다 조금 모자라더라도 소신 있게 자기가 지원하고 싶어하는 학과에 좀 소신 있게 지원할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리고 작년에 이제 최저 통과 비율 보면 이제 죽전은 보통 한 70, 60%대 이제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천안이 좀 반토막이 났었죠.
음, 아,
그래서 천안이 50, 인문이 49%, 자연이 한 54%.
음,
그래서 뭐 올해 좀 완화가 됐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변수로 작용하는데 이제 최저 통과 비율이 이제 작년에는 이제 그 정도 형성이 됐습니다.
아, 네, 아, 그랬군요. 음,
그리고 교과 전형 지원하신 학생들은 저희 원클릭 입학 상담 프로그램 보시면서 3개년 추이도 좀 보시면서 좀 적극적으로 지원하실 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팀장님, 갑자기 질문이 하나 생겼는데요.
예.
<laughs> 갑자기 질문하니까 혹시 <laughs> 떨리는 건 아니죠?
예. 예. 많이, 많이 떨리는데.
<laughs> 아니, 아니야. 그 뭐냐면 왜 그 학령 인구가 감소가 돼서 그 전년도보다 올해 입시가 한 내신 등급으로 따지면 몇 등급 정도가 떨어졌나요, 혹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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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이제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예, 예.
그죠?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예상했던 것은 학령인구가 작년에 5만 떨어지고, 뭐 올해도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학령인구 떨어지는 부분하고 평균 등급을 좀 생각해 봤는데 그렇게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올해도 뭐 이 정도 선에서 유지되지 않을까.
네네네네. 음, 그지?
그리고 또 관건이 이제 수능의 난이도 부분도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3개년 해보면 이제 그 수능 난이도에 따라서 이게 또 막 뭐 평균 등급대가 변동이 있거나 그러진 않고요.
네네네. 음, 음, 음.
거의 일정한 패턴으로 평균 등급을 유지한다는 점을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제가 지난번에 방송하면서 다른 타대학에 있는 한 0.5점까지도 떨어졌다는 말을 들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럴 리가 없을 거다라고 우겼더니 자기네 학교는 그렇다고.
근데 저는 좀 이제 개인적으로는 지금 자연계열 학생들이 줄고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또 지금 고등학교 현장에 선생님들 만나면 자연계가 너무나 줄고 있다.
그게 무슨 말씀인 거죠?
그러니까 이과 학생들이요.
준다는 말은?
예, 예, 예.
아, 이과에 지원하는 학생들이 줄고 있다.
그래서 그 부분이 또 입시에서 큰 변수가 되지 않을까. 예. 지금 뭐 제가 예전만 하더라도 뭐 이과 학생들이 참 적었던 시대도 있었잖아요.
예, 예.
그러다가 문과 이과가 좀 비슷해지고, 근데 최근에는 이제 이공계, 이 자연계 학생들이 좀 줄고 있다라고 하는 게 지금 통계에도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러게요.
그래서 그 부분도 좀 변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단국대학교 죽전 캠퍼스와 천안 캠퍼스의 학생부 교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학생부 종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